응?
네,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이트거든요.
패션 거예요?
네, 헬시온입니다.
한번 예, 해보시 보여주세요.
이거는 이제 보관에 용이하도록 제작된 크기고요. 포켓에 들어갈 만한 크기로 제작이 된 거예요.
갖고 와도 되죠?
라이트의
저 공부해야 돼가지고 이거 갖고 가야지.
로우로 하면은 지속시간이 5시간이고요. 하이 모드로는 2시간 반이 지속되는
지금 직진성이에요? 아니면 확산성이에요? 약간?
확산입니다. 네.
확산이에요, 얘네.
무게도 가볍.
무게는 가볍네. 무게는 가볍네. 이게 때문에 무거울 줄 알았어.
근데 이거를 돌려서
네, 고정형입니다.
아, 고정이 돼요?
하이하고 로우만 되는.
네.
근데 스쿠버 할 때 이렇게 잡는 게 편해요? 좀,
좀 상황에 따라 틀린데 이게 수색을 하느냐 내가 다이빙 하느냐에 따라서
수색한다고 하면.
손을 좀 바꿔야 돼. 나 같은 경우는.
이게 스탠다드 코드 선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handle용만 가지고 있는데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건 근데 어디 거예요?
이건 유더블유티.
온유티키, 온유티키.
5년, 그러니까 저희, 예, 알겠습니다.